아니 이 당시에 훈련을 한 어느 정도 했나요?
진천 선수촌에 일단 계속 있을 때는 오전, 오후, 야간 이렇게 수영, 수영, 웨이트식으로 이렇게 하고 뭐 수영 미터를 따지면 한 하루에 10,000m에서 14,000m 사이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저기 오전 수영, 오후 수영, 저녁에는 웨이트.
네.
그래서 수영 선수들이 몸이 다 막
오전 수영이 몇 시간?
한 2시간에서 2시간 반 정도 하고
식사하고.
네, 낮잠 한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자고 네, 또 이제 오후에 나가는 거죠.
낮잠 주무시나요? 고 자고 그리고 이제 오후 수영 그리고 또 한 3시간을
2시간 반에서 한 3시간 정도 또 하고 또 이제 저녁 먹고 거의 한 30분 정도 쉬었다가 이제 또 웨이트장으로 이제 출발하죠.
이제 식사하시고 저녁 먹고. 야, 근데 이게 말이 그렇지.
예.
이거를
왜냐면 우리 어린 시절에 수영장 가서 놀면 뭐 그 어느 때보다 골아 떨어지잖아요, 그냥.
완전 골아떨어지죠.
근데 체력 소모가 엄청난 거거든요. 그러니까 수영장이.
아니 근데 진짜 뭐 불면증이란 진짜 한번 느껴본 적이 없을 것 같은데요.
이상하게. 예.
아, 그쵸.
느낌상.
아, 불면증이 이제 수영을 안 하면 불면증이 와요.
아 그러니까.
몸이 안 힘드니까 원래 엄청 하던 수영인데
와, 그럼 지금도 계속 훈련하니까 뭐 이 니트 안에 감춰진 근육들이 뭐
<laughs> 아니 조세호 지금 니트를 뭐 근육 감추려고 황선우 선수가 입은 게 아니잖아요.
엄청날 것 같은데. 예, 아까도 보니까. 예. 아, 그렇지만 이제 약간 조금 이렇게 살짝 이렇게 느낌만.
아 참.
이게
네네. 어우, 뭐.
그쵸. 제가 웨이트를 막 그렇게 엄청 하는 수준이 아니어가지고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저도 그래서 좀, 생각보다 이렇게 <laughs> 저도,
네, 몸이 얄쌍해요 좀.
요런 느낌 또 우리가 또 약간 추구하는 스타일이야.
저희가 좋아하는 거는,
요런 느낌이 옷 그 느낌 잘 받아요. 이게 난 김에 우리 그 황선우 선수는 어떻습니까? 주말에나 이렇게 쉴 때는 좀 뭘 하세요?
일단 주 6회 수영을 하기 때문에 일단 토요일까지 오전 훈련이 있어서
아, 토요일까지.
아.
토요일 오후에 놀거나 아니면 또 일요일에
야, 오후에 그 훈련 마치고 기분 어때요?
아 이제 장난 아니죠. 이제 또 이제 자고 일어나면 내일 일요일이니까 주말이니까
<laughs>
야.
너무 좋죠. 일단 그때가 딱 쉬는 타이밍이니까.
야, 일단 그 이 표정이
예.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감출 수가 없어, 감출 수가. 예?
너무 좋아요.
너무 좋죠?
네.
그럼 언제부터 약간 설레기 시작해요? 무슨 요일부터?
목요일쯤부터 아닐까요?
아 근데 목요일 금요일도 운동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 힘들어.
아, 그렇구나.
한 금요일에서 토요일 넘어갈 때쯤 이제 내일 하루 버티면
아, 이제, 내일 하루 살짝 버티면?
그러면 일주일 중에 제일 힘든 날.
월요일 시작하는 날 막막하죠, 막막하죠.
아, 월요일. 월요일 아침에 물에 딱 들어갈 때. 아, 이제 시작이야.
아 이제 시작이다 이러고 들어가는 거죠.
나가는 대회마다 신기록을 갈아치웠는데 작년 고3 때 올림픽 국가대표 선발전 자유형 100m에서 1등. 이때 그 황선우 선수 기록이 이제 48초 04. 본인이 세웠던 이제 100m 한국 신기록 48초 25를 또 경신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당시에 이제 황선우를 이기는 건 황선우뿐이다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이럴 때 정말 이게 좀 아까도 얘기했지만 짜릿하지 않습니까, 정말.
아, 정말 기록을 깬다는 건 정말 그 선수에게 정말 짜릿하죠. 정말 운동선수들에겐 자기 기록을 깬다는 건.
이게 생각해 보세요. 지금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48초 04인데 47초 때 들어가는 게 똑딱이 1초면 똑만 하면은 돼요. 야, 근데 그게 또 그 똑이 어렵네.
아, 근데 그 똑이 어렵다.
맞죠, 맞죠, 맞죠. 수영에서 이제 1초는 정말 긴 시간이거든요. 1초 안에 선수들 랭킹이 막 몇십 명, 몇백 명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엄청나게 바뀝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출전한 도쿄올림픽에서 황선우 선수가 자유형 100m 준결승에서 47초 56. 야, 한국 신기록을.
기록을 세웠습니다.
선수들 더 붙으세요.
4위 정도. 네, 조금씩 조금씩 따라 붙고 있는데.
네, 빨라지고 있어요. 빨라지고 있어요.
네, 황선우 따라 붙었습니다.
빨라지고 있어요. 마지막 5m.
따라 붙었습니다.
네.
2위 혹은 3위, 3위입니다.
3위! 좋습니다.
47초 56.
새로운 한국 신기록을 갱신했습니다.
거기에 아시아 신기록을.
네.
전 뭐 이 경기를 실제로 이제 예, 집에서 그때 봤습니다만 저 혼자 소리 쳤거든요.
네. 저 격리하고 계셨으니까.
예, 아이씨.
야.
아, 네, 진짜 응원 무지하게 했습니다. 예. 아니 근데 진짜 이게 진짜 본인도 많이 기분이 좀 어땠을지가.
감사합니다. 그 전날에, 바로 전날에 자유 200m 결승 경기, 또 이제 자유 100m 예선, 또 이제 계영 800m 경기 세 경기가 있어서 정말 체력적으로 진짜 숙소 들어갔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예.
약간 심적으로도 힘들고 잠도 막 안 오고 미치겠는 거예요.
어머, 얼마나 힘들겠니. 예.
근데 또 이제 다음 날에 일어나고 더 준결승 경기에 임했는데 또 신기하게 몸이 나가더라고요. 앞으로.
야. 예, 예.
아드레날린 약간 이렇게 풍기더라고요.
아.
그래서 저도 기록을 보고 정말 약간 진짜 벙쪄 있는 약간 그런.
그러니까 이 47초 때는 이때가 처음이었던 겁니까?
네, 그쵸, 그쵸.
야.